여러분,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이맘때쯤 특히 더 신경 써야 할 질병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뇌졸중이에요. 숫자로 보면 그 심각성이 더 와닿으실 텐데요. 이천이십이 년 한 해 동안 약 십일만 건이 뇌졸중이 발생했다고 해요. 하루에 삼백 명 넘는 분들이 이 병으로 쓰러지신다는 이야기죠. 하지만 더 무서운 사실은 뇌졸중으로 쓰러지신 분들 중 무려 다섯 명 중 한 명꼴로 일 년 안에 사망에 이른다는 겁니다. 치명률이 이십 퍼센트나 된다는 거죠. 특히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이 전체 뇌졸중 환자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해서 나이가 들수록 이 병의 위험이 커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흥미롭게도 여성분들이 남성분들보다 치명률이 약간 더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섬뜩한 건 뇌혈관 질환으로 응급실에 실려온 환자분들 중 칠십이 퍼센트가 바로 전날까지 아무런 증상도 느끼지 못했다는 사실이에요. 말 그대로 갑자기 찾아오는 병인 거죠. 그래서 옛 어르신들이 중풍이라고 부르셨던 거예요. 마치 벼락 맞듯이 순식간에 닥쳐온다고 해서요. 특히 지금처럼 계절이 바뀌는 환절기에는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겨울철 뇌졸중은 주로 실내외 온도차 때문에 많이 발생해요. 혈관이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수축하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런데 여름철도 안심할 수 없어요. 더위로 인해 몸에서 수분이 빠져나가고 땀을 많이 흘리면 혈액이 끈적해져 혈관이 막히기 쉬워지거든요. 지금 같은 이 시기가 바로 겨울의 온도차와 여름의 탈수 위험이 교차하는, 그래서 혈관이 가장 취약해지는 때라고 할 수 있어요. 혈관이 살찌고 딱딱해지는 동맥경화가 진행되면 뇌졸중 발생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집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이 뇌졸중에 대해 아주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뇌세포는 혈액 공급이 단 일 분만 중단돼도 수백만 개씩 죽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뇌졸중은 정말 시간이 금인 병이에요. 하지만 미리 알고 예방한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는 병이기도 하죠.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들을 잘 새겨 들으셔서 여러분 자신과 소중한 가족의 건강을 지키시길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하고 궁금하실 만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뇌졸중의 전조 증상들이 워낙 다양하게 알려져 있어서 헷갈리실 텐데요. 제가 아주 쉽고 명확하게 다섯 가지로 정리해 드릴 테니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뇌졸중에는 다섯 가지 주요 전조 증상이 있어요. 기억하기 쉽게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한쪽 팔다리 마비입니다. 갑자기 한쪽 팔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들어요.
예를 들어 양손을 앞으로 쭉 뻗어보세요. 그런데 한쪽 팔이 나도 모르게 스르륵 떨어진다면 이건 위험한 신호입니다. 혹은 걷다가 한쪽 다리가 자꾸 끌리는 느낌이 든다면 이것도 조심해야 해요. 두 번째는 발음 이상이에요. 갑자기 말이 뭉개지거나 발음이 부정확해집니다. 간단한 테스트를 해볼까요? 맘마, 랄라, 가가 이렇게 발음해보세요. 평소보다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혀가 잘 안 돌아간다면 위험 신호일 수 있어요. 특히 리을 발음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갑작스러운 심한 어지러움입니다. 그냥 조금 어지러운 정도가 아니라 세상이 빙빙 도는 것 같은 극심한 어지럼증이에요. 서 있기도 힘들고 걷기도 어려운 정도의 어지러움 말이에요. 네 번째, 복시나 시야 장애입니다. 복시는 물체가 두 개로 겹쳐 보이는 현상이에요. 분명 하나인데 두 개로 보이죠. 아니면 갑자기 한쪽 눈이 안 보이거나 시야의 일부가 마치 커튼을 친 것처럼 깜깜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안면 마비예요. 얼굴 표정을 지을 때 한쪽이 움직이지 않는 증상입니다. 간단한 테스트는 활짝 웃어보는 거예요. 평소처럼 웃는데 한쪽 입꼬리가 올라가지 않는다면 혹은 두하고 입을 오므려 보세요. 한쪽이 잘 움직이지 않는다면 위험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릴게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났다가 오 분, 십 분 정도 지나서 귀신같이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괜찮아졌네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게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거든요. 왜 그럴까요? 막혔던 혈관이 잠깐 뚫리면서 일시적으로 증상이 좋아진 거예요. 하지만 이건 명백한 경고 신호입니다. 앞으로 훨씬 더 큰 뇌졸중이 올 수 있다는 몸의 강력한 신호거든요. 의학적으로는 질과성 뇌허혈 발작이라고 부르는데 실제로 이런 경고 증상을 겪은 분들 중에서 마흔여덟 시간 이내에 큰 뇌졸중이 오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증상이 사라졌다고 해서 절대 안심하시면 안 돼요. 즉시 병원에 가서 정확한 검사를 받으셔야 합니다. 그럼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시간이에요. 우리가 골든타임이라고 부르는 마법 같은 시간이 있거든요. 뇌경색의 경우에는 증상이 시작된 후 세 시간 이내에 병원에 도착해야만 혈전용해제라는 특별한 약을 쓸 수 있어요. 이 약은 막힌 혈관의 피떡을 녹여주는 약이거든요. 늦어도 여섯 시간 이내에는 도착해야 다른 특별한 치료를 받을 수 있고요. 뇌출혈도 마찬가지예요. 빨리 혈압을 조절하고 출혈을 멈춰야 더 큰 뇌 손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뇌졸중 증상이 조금이라도 의심되면 기상하네, 조금 더 지켜보자 하지 마시고 백십구에 바로 전화하세요. 그리고 가족분들도 이런 증상들을 잘 알아두세요. 본인은 증상을 잘 느끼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특히 발음장애나 안면 마비는 다른 사람이 봐야 더 쉽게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하나만 나타날 수도 있고 여러 개가 함께 나타날 수도 있어요. 단 하나라도 의심된다면 즉시 병원에 가시는 게 맞습니다. 설마 내가 뇌졸중이겠어 하는 생각은 정말 금물이에요. 특히 오늘 방송 끝까지 들어보시면 뇌졸중에 좋은 과일들과 혹시 뇌졸중에 걸리셨을 때 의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정부 지원 제도까지 아주 유용한 정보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요. 자, 그럼 이제 뇌졸중이 왜 생기는지 그 원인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까요? 원인을 알아야 제대로 예방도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전에 한 가지 중요한 걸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어요. 많은 분들이 뇌졸중, 뇌경색, 뇌출혈을 각각 다른 병으로 생각하시더라고요. 병원에서도 뇌경색은 괜찮은데 뇌졸중은 무섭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자주 뵙습니다. 하지만 이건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옛 어르신들이 중풍이라고 부르던 그 병이 바로 지금의 뇌졸중입니다. 한자로는 가운데 중, 중, 자를 쓰지만 뜻은 맞을 중, 중, 이에요. 우리가 적중한다라고 할 때 그 한자거든요. 갑자기 벼락 맞듯이 와서 생기는 병이라는 뜻으로 뇌에 문제가 생겨 기능 장애가 발생하는 모든 질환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뇌졸중 안에는 크게 두 가지 질환이 있어요. 바로 뇌출혈과 뇌경색이에요. 이 둘을 합쳐서 뇌졸중이라고 부르는 거고 현대의학에서는 이 모든 걸 뇌혈관 질환이라고 통칭합니다. 이제 뇌졸중의 구체적인 원인을 자세히 알아볼까요? 뇌경색과 뇌출혈은 각각 원인이 달라요. 먼저 뇌경색의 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동맥경화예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 때문에 뇌의 큰 혈관이 좁아지거나 혈관벽에 쌓인 찌꺼기가 떨어져 나가 뇌혈관을 막는 거죠. 이 찌꺼기를 우리가 흔히 핏덩이라고 부르는데 의학 용어로는 혈전이라고 합니다. 마치 수도관에 녹이 슬어서 관이 좁아지다가 그 녹덩어리가 떨어져 나가 다른 곳을 막는 것과 비슷해요. 두 번째로 흔한 건 소혈관 질환이에요. 뇌의 아주 작은 혈관들이 고혈압 등으로 인해 막히는 건데요. 특히 동양인, 그 중에서도 담배 피우시는 분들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담배가 작은 혈관들을 직접적으로 망가뜨리거든요. 세 번째는 심장 색전증입니다. 이게 좀 무서운 원인이에요.
심장의 부정맥, 특히 심방세동이라는 병이 있으면 심장에서 피떡이 생겨요. 그 피떡이 혈액을 타고 뇌혈관으로 이동해서 혈관을 막는 건데, 이 경우에는 뇌졸중이 갑작스럽고 크게 발생해서 환자의 장애가 심하게 남을 수 있습니다. 전체 뇌경색의 약 십 퍼센트는 원인을 아예 찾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원인을 찾지 못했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히려 원인을 찾지 못한 경우가 재발 위험이 낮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이제 뇌출혈의 원인을 볼까요? 가장 흔한 건 고혈압성 뇌출혈이에요. 높은 혈압 때문에 혈관이 터져서 생기는 겁니다. 혈압이 높으면 혈관벽에 계속해서 강한 압력이 가해지거든요. 마치 호스에 물을 너무 세게 틀면 호스가 터지는 것과 같아요. 두 번째는 아밀로이드 혈관 병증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혈관에 아밀로이드라는 물질이 쌓여 혈관벽이 약해져요. 그래서 쉽게 터지는 거죠. 이건 나이와 관련이 깊습니다. 세 번째는 뇌동맥류예요. 뇌혈관의 일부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상태를 말하는데 이게 터지면 지주막하 출혈이라는 매우 치명적인 뇌출혈이 생깁니다. 사망률이 아주 높아요. 그런데 뇌졸중은 계절과도 관련이 깊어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죠? 겨울에는 실내외 온도차 때문에 혈관이 갑자기 수축하면서 뇌졸중이 많이 생겨요. 특히 따뜻한 실내에서 추운 화장실로 이동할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여름철에는 탈수 때문에 위험해요. 땀을 많이 흘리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져서 혈전이 생기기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환절기에는 일교차가 크잖아요. 아침에는 춥다가 낮에는 덥고 이런 온도 변화에 혈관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혈관의 탄력이 떨어져서 더 위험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원인은 바로 생활 습관이에요. 흡연은 혈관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 과음도 혈압을 올리고 부정맥을 유발할 수 있고요. 운동 부족은 혈액순환을 나쁘게 하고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는 주범이죠. 식습관도 아주 중요해요. 짠 음식을 많이 드시면 혈압이 올라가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시면 혈관에 기름때가 껴요. 그리고 당분이 많은 음식은 당뇨병을 악화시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러요. 별다른 증상 없이도 혈관을 서서히 망가뜨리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인 검사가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위험 요인들이 여러 개 겹치면 위험도가 단순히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고혈압에 당뇨까지 있다면 위험도가 훨씬 더 커지는 거죠. 그래서 하나하나 다 관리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제 뇌졸중을 미리 발견하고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뇌졸중은 갑자기 오는 병이지만 미리 검사를 통해서 위험 신호를 충분히 찾아낼 수 있거든요. 뇌졸중 검사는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 건강 검진이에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뇌졸중의 가장 기본적인 위험 인자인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을 주기적으로 체크하는 거죠. 혈압 측정은 정말 간단하잖아요. 그런데 한 번 재는 걸로는 부족해요. 혈압은 하루 종일 계속 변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식사 후, 스트레스 받을 때 모두 달라져요. 그래서 가정에서도 혈압을 재보시는 게 좋습니다. 가정용 혈압계는 그리 비싸지 않으니 하나 장만해 두시길 권해요. 혈당 검사도 중요합니다. 공복 혈당뿐만 아니라 당화혈색소도 함께 봐야 해요. 당화혈색소는 지난 두세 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을 보여주거든요. 일회성이 아니라 꾸준한 관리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도 꼭 확인해야 해요. 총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다 봐야 하는데 특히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높으면 혈관에 기름때가 끼기 쉬워집니다. 두 번째는 심방세동 검사예요. 심방세동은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부정맥인데 이게 있으면 심장에서 피떡이 생겨 뇌로 날아갈 수 있거든요. 심전도 검사로 확인하는데 때로는 스물네 시간 심전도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심방세동이 무서운 이유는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본인은 전혀 모르는데 심장에서는 피떡이 만들어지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기적인 심전도 검사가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경동맥 초음파예요. 경동맥은 심장에서 뇌로 혈액을 공급하는 목의 혈관입니다. 이 혈관이 좁아지거나 혈관벽이 두꺼워져서 동맥경화가 진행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이 검사로 혈관 상태를 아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뇌 엠알아이와 엠알에이예요. 엠알아이로는 뇌 자체의 손상이나 과거의 미세한 뇌경색, 뇌출혈 흔적을 찾아낼 수 있어요. 본인도 모르게 작은 뇌경색이 있었던 경우가 의외로 많거든요. 엠알에이는 뇌혈관을 직접 보는 검사예요. 뇌혈관의 협착이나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뇌동맥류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자기장을 이용해서 촬영하는 거라 조영제나 방사선 노출 걱정이 없어요. 다섯 번째는 수면 다원 검사예요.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심한 코골이는 수면 중 산소 부족을 일으켜 뇌졸중 위험을 높여요. 잠을 자는 동안 호흡, 심박수, 산소 포화도 등을 측정하는 검사거든요. 코골이를 단순히 시끄럽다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특히 코를 골다가 갑자기 조용해지고 다시 큰 소리로 숨을 쉬는 패턴이 반복된다면 수면 무호흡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이런 검사들을 언제, 얼마나 자주 받아야 할까요? 육십 세 이상이시라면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은 기본 건강검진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은 특히 삼십육 개월마다 확인하시고요. 경동맥 초음파나 뇌 엠알아이 같은 정밀검사는 이십삼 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다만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이 있으시다면 더 자주 받으시는 게 좋겠죠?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얘기를 해드릴게요. 뇌졸중에 좋은 과일들이에요. 지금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기니까 이 계절에 드시기 좋은 과일들로 골라봤어요. 첫 번째는 블루베리예요. 이 작은 열매가 정말 대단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이게 강력한 항산화제예요. 뇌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줘요. 또 혈관 내피세포 기능을 개선해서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효과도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인지 기능 유지와 치매, 뇌졸중 위험 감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블루베리에는 비타민씨, 비타민 케이, 망간도 풍부하고요. 블루베리는 생으로 드셔도 좋고 요구르트에 넣어 드셔도 좋아요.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가 거의 그대로 남아있으니 계절에 상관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과예요. 하루 한 개 사과는 의사를 멀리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정말 맞는 말입니다. 사과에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요. 이게 혈중 콜레스테롤과 당분 흡수를 억제해줘요. 또 퀘르세틴이라는 성분도 있는데 이게 강력한 항염 및 항산화 작용을 해서 혈소판 응집을 억제합니다. 쉽게 말해서 피가 뭉치는 걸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혈전 예방에 큰 도움이 돼요. 사과의 칼륨은 혈압 조절에도 기여하고요. 사과는 정말 심뇌혈관 질환 예방 효과가 입증된 과일이에요. 껍질째 드시는 게 더 좋은데 농약이 걱정되시면 깨끗이 씻어서 드세요. 세 번째는 감이에요. 지금 막 제철이 시작되는 과일이죠. 감에는 탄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엘디엘 콜레스테롤, 즉 나쁜 콜레스테롤을 억제해서 동맥경화를 예방해줍니다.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도 풍부해서 항산화 작용을 하고 혈관벽 손상을 방지해줘요. 칼륨도 많이 들어있어서 고혈압 억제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감을 드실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떫은 감을 너무 많이 드시면 변비가 생길 수 있거든요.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해요.
홍시나 단감은 떫은 맛이 적어서 더 드시기 좋고요. 네 번째는 배예요. 배는 수분이 팔십오 퍼센트 이상이어서 혈액점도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혈액이 끈적끈적한 걸 묽게 해줘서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되는 거죠. 배에는 루테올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항산화 및 항염작용을 해서 뇌혈관 염증을 완화시켜줘요. 칼륨도 풍부해서 혈압 조절과 심혈관 안정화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배는 소화가 잘 되고 노인분들에게 부담이 적어요. 목이 마를 때 드시면 갈증 해소에도 좋고요. 수용성 식이섬유도 많아서 변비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 밖에도 집에 있으시면 좋은 과일들이 많아요. 오렌지 같은 감귤류에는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 좋아요. 바나나는 칼륨이 많아서 혈압 조절에 도움이 되고요. 포도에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혈관을 보호해줍니다. 복숭아와 키위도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뇌졸중 예방에 도움이 돼요. 그럼 이런 과일들을 어떻게 드시는 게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꾸준히 드시는 것이에요. 하루에 두세 가지 과일을 번갈아 가면서 드시면 좋고요. 총량은 하루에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에 사과 반 개, 점심 후에 배 몇 조각, 저녁에 블루베리 한 줌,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드시면 돼요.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거든요. 과일 주스보다는 생과일을 드시는 게 훨씬 좋아요. 주스로 만들면 식이섬유가 많이 없어지고 당분만 농축돼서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거든요. 그리고 당뇨병이 있으시다면 과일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과일도 당분이 들어있으니까요. 의사와 상의해서 적절한 양을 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과일만으로는 뇌졸중을 완전히 예방할 수 없다는 거예요. 과일은 전체적인 건강한 식단의 일부일 뿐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금연, 절주, 스트레스 관리와 함께해야 진정한 예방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과일들을 꾸준히 드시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으니까 일석이조죠. 특히 지금 같은 환절기에는 더욱 신경 써서 드시길 바랍니다. 이제 혹시 뇌졸중에 걸리셨을 때 경제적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정부 지원 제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뇌졸중은 갑자기 오는 병이라 의료비 부담이 클 수 있거든요. 미리 알아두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첫 번째로 알아두실 건 산정특례 제도예요. 뇌졸중에 걸리시면 자동으로 적용되는 제도거든요. 뇌졸중이 발병하고 스물네 시간 안에 병원에 도착하시면 병원에서 의사가 직접 산정특례를 등록해줘요.
환자나 가족분이 따로 신청할 필요가 거의 없어요. 병원에서 자동으로 처리해 주거든요. 다만 입원 중에 병원 관계자에게 산정특례 등록이 제대로 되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산정특례가 적용되면 뇌졸중 치료비의 본인 부담률이 크게 줄어들어요. 보통 삼십 퍼센트 정도 내야 하는데 산정특례가 적용되면 오 퍼센트 정도만 내시면 돼요. 이게 오 년간 적용됩니다. 두 번째는 장기요양 등급 신청이에요. 이건 가족분이 직접 신청하셔야 해요. 뇌졸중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꼭 신청해 보세요. 기다릴 필요 없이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에 직접 가서 신청하시거나 전화로 일오칠칠 일공공공 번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전화로도 바로 접수가 가능해요. 공단 직원이 집에 방문해서 어르신의 상태를 확인하고 등급을 매겨줘요. 등급이 나오면 요양보호사 서비스, 데이케어 센터 이용, 복지용구 대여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것도 본인 부담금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예요. 세 번째는 장애 등급 신청이에요. 뇌졸중으로 인한 뇌병변 장애가 있을 때 신청할 수 있어요. 다만 이건 발병 후 육 개월이 지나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육 개월 정도는 회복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동주민센터, 즉 동사무소에 가서 장애 등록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의사의 진단서와 검사 결과지를 함께 제출해야 해요. 장애 등급이 나오면 각종 세금 혜택, 교통비 할인, 의료비 지원 등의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의료비 지원 제도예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먼저 병원 자체 지원부터 알아보세요. 입원한 병원 사회복지사에게 우리 병원에 의료비 지원이 있나요? 하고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줄 거예요. 병원마다 다르거든요. 지자체 긴급의료비 지원도 있어요. 갑자기 큰 의료비가 들었을 때 거주지 동사무소에 문의해 보세요. 생활 형편을 보고 도와주는 제도예요. 소득과 재산 기준이 있지만 급작스러운 의료비 때문에 경제적 어려움이 생겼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재난적 의료비 지원도 중요해요. 의료비가 가계 소득의 일정 비율을 넘으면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공단 지사에 직접 신청하시거나 병원 사회복지사가 대신 신청해 줄 수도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핵심 창구가 세 곳이에요. 병원 사회복지사, 동사무소, 국민건강보험공단입니다. 병원 사회복지사는 산정특례와 병원 자체 지원을, 동사무소는 장애 등급과 지자체 긴급 의료비를, 국민건강보험공단은 장기요양 등급과 재난적 의료비를 담당해요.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들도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아요. 진단서, 의무기록지, 가족관계증명서, 소득증명서, 통장 사본 같은 것들이에요. 서류가 복잡해 보이지만 각 기관에서 친절하게 안내해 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런 제도들을 이용하시는 걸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이건 국가에서 만든 정당한 제도입니다. 평생 세금 내고 건강보험료 내신 분들이 어려울 때 도움받는 건 당연한 권리거든요. 신청이 복잡하거나 어려우시면 가족분들이나 주변에서 도움을 받으세요. 병원 사회복지사들은 이런 일이 전문이니까 언제든 상담받으시면 됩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세요. 마지막으로 이런 지원 제도들은 계속 바뀔 수 있어요. 새로운 제도가 생기거나 기준이 변경될 수 있으니까 정기적으로 최신 정보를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뇌졸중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뇌졸중은 미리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극복할 수 있는 병이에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간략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뇌졸중의 다섯 가지 전조 증상, 기억하시죠? 한쪽 마비, 발음장애, 심한 어지러움, 시야장애, 안면 마비. 이 중 하나라도 갑자기 나타나면 즉시 백십구에 신고하세요. 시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예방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을 잘 관리하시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세요. 오늘 말씀드린 블루베리, 사과, 감, 배 같은 좋은 과일들도 꾸준히 드시고요. 무엇보다 정기적인 검사를 받으시는 게 중요해요. 육십 세 이상이시라면 일 년에 한 번은 꼭 건강검진을 받으시고 혈압과 혈당은 더 자주 확인해 보세요. 혹시 뇌졸중에 걸리시더라도 절망하지 마세요. 의학기술이 많이 발전했고 다양한 지원 제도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앞으로도 계속 유용한 건강 정보들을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널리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거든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